네, 제사 회차 하스스톤 인벤 토너먼트 제 두 번째 팔 강 두 번째 경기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아, 정말 장기전으로 어, 끌어가다가 불의 세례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결국에는 네, 셀레스티 선수가 사 강으로 올라가는 어, 결과가 나왔었는데요.
네. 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이게 이상하게 좀 인벤대회만 오면은 라그나로크가, 아, 라그나로크란다.
네. <laughs> 네.
아, 네, 라그나로스가 항상 필드에 한 마리 이상, 막 두 마리, 세 마리씩 나와가지고 막 불의 향연을 펼치는데, 아, 꼭 이걸 만드는 변수가, 저는 앞으로 라그나로스 안 쓰려고요.
네. 네. 음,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라그나로스 외에도 요새 그 떠오르는 전설 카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일단 라그나로스는 뭐 예전부터 꾸준히 사랑을 받아왔지만 최근에는 거의 뭐 그 캐런 브루드후프가 어, 넘버원이 아닌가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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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팔 강 두 번째 경기로 어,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자, 두 번째 경기에 나온 선수들 굉장히 엄청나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 일단은 운이 좋은 선수도 한 명 있다고
네.
네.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뭐 다 쟁쟁한 선수들이니까 자세한 건 인터뷰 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네. 그렇습니다. 자, 자세한 상황은 인터뷰와 함께 어떤 선수들이 이번 두 번째 경기에 나오는지 화면을 통해서 일단 살펴보시죠.
네, 아, 현재 또 팔 강 이 경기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는 두 분입니다. 아, 매우 또 익숙하신 분도, 예, 하스스톤 좋아하시는 분이, 분들이라면 익숙하신 분도 한 분 계시고, 또 새로운 또 뉴페이스도 한 분 계시는데요. 먼저, 어, 제 좌측 화면 우측에 앉아 계시는 졸린베나님과 이야기를 하도록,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베나님 또 인벤방송국 시청자 위해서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하스스톤 투기장 방송을 주로 하고 있고요. 어, 음, <laughs> 예, 그냥 뭐 즐겜 유저입니다.
<laughs> 네.
잘하진 못하고 그냥 시청자분들이랑 대화하면서 재밌게 게임하는 비제이입니다.
아, 네. 네. 아, 왜 그러세요? 지금, 어, 타 대회, 고블린컵, 어, 또 이제 하스스톤 대회, 하스스톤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보시는데, 거기서 준우승, 그 다음에 삼 회 사 강, 어, 삼 회는 사 강, 또 사 회 때는 또 준우승. 야, 이게, 대, 그냥 듣기만 해도 실력이 엄청난데, 굉장히 겸손하시네요.
아, 사실 예, 그대 같은 경우는 여덟 명을 초청해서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예선도 없고요.
네. 네. 네네네. 네.
예, 한 명 이기면 사 강, 두 명 이기면 <laughs> 준우승.
아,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아, 하지만, 아, 이렇게 또, 어, 백이십팔 강 치열한 예선전을 뚫고 올라오신 만큼, 어, 심-, 실력을 검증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요즘 뭐 그, 어, 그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 굉장히 유명한데요. 하스스톤 방송하시면서, 방송하시면서 재밌는 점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예. 방송하면서 재밌는 점은 글쎄요.
아무래도 저는 투기장을 주로 하다 보니까 투기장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가 두 장 제한이 풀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카드를 세 장을 쓰면서 생기는 그런 재밌는 현상이 많죠.
네. 음. 네. 아, 역시 의외성.
예.
예, 그런 것들. 아, 오늘 어쨌든 이렇게 또 팔 강 오프라인 대회 이렇게 참가를 해주셨는데, 이만은 각오 한 말씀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큰 거 바라지 않고요.
네.
딱, 어, 일 승이 아니죠. 이 승.
이 승!
예, 이 승 해서 사 강 진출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멋진 플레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에 맞서는 상대, 어, 저 인벤방송국에서는 또 처음 이렇게 선보이는 분인데요. 닉네임이 굉장히 독특해요. 앤젤 칠칠칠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엔젤 칠칠칠칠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칠칠칠칠이군요.
네.
네 개나 있어요. 아, 왜 엔젤이야?
아, 제가, 어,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좀 천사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예전부터 엔젤 칠칠칠칠이라는 아이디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렇죠. 좀 좋은 의미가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엔젤도 그렇고, 칠도 네 개.
네.
예, 좋은 행운에, 오늘 그런 행운이 오늘 대회도 가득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티씨지 매니아라고 들었어요. 예, 어떤 게임, 어떤 경험이 있으세요?
네, 그, 저는 그 카드라고 하면 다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잘 안 하는 뭐 듀얼 게이트라든지, 뭐 라그나로크 티씨지라든지 그런 것도 그냥 즐겨하는 편입니다.
네. 네. 어, 네. 또,
어, 그냥, 네, 그 정도, 네, 그 정도.
그 정도? 어, 그렇습니다. 아, 에카에선, 그러니까 내일 또 이제, 어, 대학생들이 이제 또 주최하고 또 플레이를 펼치는 경기를 하는, 예, 대회가 또 이제 있었, 있단 말이죠, 내일. 예, 거기 이제 놀자님도 해설으로 이제 참여할 예정인데요. 거기 예선 출전하셨다 들었는데 결과가?
아, 저는 떨어졌고요. 네, 제, 저를 이긴 경기대학교, 네, 꼭 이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만은 각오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아프리카에서 요즘 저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네네.
저는 이제, 어, 사람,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과 이제 어울리면서 덱을 짜는 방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베나님 방송을 보면서 유명하신 분을 봐서 좀 긴장이 되는데, 저의 목표는 이제, 음, 제가 가지고 있는 그냥 실력을 다 보여드릴 수만 있다면, 네, 저는 이번 대회 참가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사실 일 경기, 아까 인터뷰 때 일 경기 하신 두 분 만나봤는데 긴장 상당히 많이 하셔가지고 경기 하시면서 약간의 실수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런 실수들이 또 의외로 또 재밌는 상황을 많이 연출하게 하기도 했거든요. 막 선수분들 옆에서 이제 카드 나올 때마다 고함 지르고 같이 환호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두 분은 긴장하시지 마시고, 예, 본인의 실력 마음껏, 어, 뽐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양 선수 모두 좋은 성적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팔 강 두 번째 경기 앤젤 칠칠칠칠 선수와 졸린베나 선수가 맞붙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 뭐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네, 앤젤 칠칠칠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개, 어, 원래는 그 팔 강 진출자 선수가 따로 있었습니다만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오늘 앤젤 칠칠칠칠 선수가 아까
네.
네.
김민기 해설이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은 좀 운이 작용했다고 봐야 될까, 아, 봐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일단은 실력에 대한 그런 건 없고요.
네.
정말 좋은 실력을 가지고 계신데 어, 이제 원래 사실 팔 강에 안착을 못했었으나
네. 네.
네.
어, 개인 사정으로 못 나오신 분을 대신해서 오늘 올라오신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하스스톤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그 어, 하, 카드 덱에 대한 이런 연구도 굉장히 뒷받침이 되어야겠습니다만 나오는 카드가 어느 정도의 운이 작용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오늘 앤젤 칠칠칠칠 선수 정말 말 그대로 그 행운의 숫자가 칠이 네 개나 있거든요. 오늘 그의 카드 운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졸린베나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이 선수는 그 방송을 하시, 하는 분이네요. 네.
네, 저도 방송하는 거를 <clears throat> 몇 번 봤는데요.
네.
어, 투기장을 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투기장 방송은 잘 보진 않거든요.
네.
네.
근데 상당한 실력자의 네, 팬분들이 또 많으세요.
<laughs> 아, 그게 끝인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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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팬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저도 이제 타 대회 방송을 봤는데
네. 네.
네.
베나님에 대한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아니, 그 말인즉슨 그거잖아요. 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난 별로 관심 없다.
뭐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근데 저는 그, 그
아, 그, 그렇게 되나? <laughs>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네. 자, 아무튼 뭐 졸린베나 선수도 그, 그 선수가 갖고 있는 그 방송에서도 굉장히 인기 많고 실력도 굉장히 출중하다고 하니까요.
네.
오늘 두 번째 경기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양 선수들 지금 준비를 거의 뭐, 어, 완료가 되는 대로 바로 경기 중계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저쪽 이제 화면이 앤젤 선수인가요?
네.
네, 앤젤 선수 카드 덱 이름들이 아, 굉장히 흥미로워요.
아, 뭐, 일단은 뭐 내일 또 그 대학 리그가 오프라인에서 또 진행이 되는데, 어, 이게 앤젤 선수는 그 또 그것도 올라가셨나봐요.
네. 네.
대학 리그 팔 강 감사합니다라고 또 덱 이름이.
음. 네.
아니요, 그 떨어졌다고 말씀을 하셨더라. 네,
아, 떨어져서
어.
방금 인터뷰 때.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떨어져서.
네.
뭐 근데 카드 덱 이름이 인벤대의 화이팅이에요.
네.
어, 이 선수는 저희가 좀 관심 있게 배려 있게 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양 선수들 모든 준비가 완료됐다는 지금 사인이 떨어졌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어, 바로 팔 강 두 번째 경기 앤젤 칠칠칠칠 선수와 졸린베나 선수의 두 번째 경기 바로 경기화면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졸린베나 선수 전사를 선택을 했고요. 앤젤 칠칠칠칠 선수는 드루이드를 선택을 했네요.
네, 베나 선수 전사 덱 이름이 유희왕이었어요.
음,
어.
어, 유희왕 잼이 필요한 네, 그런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 전사 덱도 좀 매력이 있어요.
그쵸?
놀자님도 많이 하셨잖아요.
최근 들어서 많이 유행하고 있는 좀 방어전사죠.
자, 이게 사실 그 전사가 정말 화끈한 어, 그런 또 매력을 지닌 덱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죠.
예전처럼 그냥 무기로 무조건 우직하게 본진을 밀어붙이는 그런 덱이 아니고 약간 중후반을 많이 좀 도모하는 좀 그런 스타일의 전사 덱들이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어요.
오, 네.
네, 앤젤 선수가 지금 드루이드의 장기 중에 하나인 네, 정신자극을 이용을 해서 이 턴인데 바로 또 서린을 꺼내줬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 드루이드 입장에서 저렇게 이제 초반에 빠르게 사 코스트 혹은 오 코스트 유닛을 꺼내게 되면은 상대가 좀 피를 많이 달기 마련이거든요.
네. 그렇죠. 최근에 뭐 이 턴 서린 같은 경우에는 뭐, 아, 이거 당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한숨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줘가지고
그렇습니다. 이게 서린 때문에 지금 체력이 팔이나 달았어요.
근데 이거는 좀 선방했다라고 보이네요. 정신자극을 이용한 초반에 빠르게 서린을 꺼낸 거 치고는 이제 베나 선수의 대처가 좀 나쁘지 않다.
네. 네.
좀 좋은 정도라고 좀 저는 보이네요.
자.
굉장히 잘 막은 편이죠, 이 정도면.
네, 저, 저기 심하게 까이게 되면은 거의 십 초반대까지도
네.
그렇죠. 저는 가끔 혼자 게임하다가 저거 당하면 혼자 게임하니까 막 욕도 하고 막 그래요, 혼자서.
까이는 걸 보기도 하거든요.
음.
네, 어, 거품 무는 광전사로 지금 야, 집 잘 키웠는데요.
거품 확 물었죠, 지금.
어, 순식간에 공격력이 칠로 업그레이드가 된 광전사입니다.
네, 지금 베나님이 사용하고 있는 전사덱 같은 경우에는 거품 무는 광전사랑 그리고 또 무기 제, 방어구 제작자 두 마리를 이용을 해서 키워서 키워서 재미를 보는
네.
그렇죠.
경우도 있고요. 아, 근데 또 바로 또
하지만 일 호 다시.
네.
네, 수호자가 나오면서 침묵을 넣어주네요.
네.
근데 뭐 광전사 한 마리로 저렇게 숲의 수호자를 하나 빼는 건 절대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좋죠.
네.
어, 그렇죠.
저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겠죠.
이렇게 바로 이어지는 또 캐런 브루드후프.
어, 너무 흐름이 좋은데요. 지금 침묵을 뺐는데 침묵을 또 써줘야 되는 캐론 블러드후프까지.
네.
네, 여기서 정말 떠오르고 있는 전설 카드 중 하나죠. 자, 일단 앤젤 선수 풋내기 기술자로 카드 한 장 드로우하고요.
이게 지금 앤젤 선수가 사용을 하는 게 임프 소환사 이후에 뭐 야생의 포효를 넣어줘서 한번 세게 데미지를 준다거나 뭐 초반에 조금 힘을 주는 그런 덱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필드 장악이 좀 잘 안 되고 있다
네.
그렇죠.
보니까 지금 앤젤 선수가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좀 보일 것 같네요.
자, 앤젤 선수가 일단 서린을 꺼내고 본진에 공격 이의 타격을 입힙니다.
네, 그리고 전 시즌과 다르게 풋내기가 너프가 됐어요. 저게 사실 원래 일, 이였는데 일, 일이 됐죠. 좀 잘 사용하지 않는, 어, 않는 그런 좀 추세가 됐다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근데 또 저게 또 매력이 있습니다. 꺼내자마자 한 장을 드로우하기 때문에.
자, 현재 졸린베나 선수의 그 영웅 체력이 열여덟. 자, 앤젤 선수는 스물여덟이 남아있는 상태. 자, 졸린베나 선수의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자, 뭐 표정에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네, 아직까지는 뭐 여유롭다.
그렇죠.
박미일 필드를 좀 네, 쉽게 쉽게 먹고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앤젤 선수가 지금 임프 소환사를 올린다고 하면은 거의 뭐 카드 한 장 그냥
정리를 해주네요.
그렇죠.
버리는.
아까 먼저 앞선 초반에 임프 소환사를 봐서 이제 어, 드루이드의 덱의 특성을 이미 베나 선수가 이미 파악을 했죠.
네.
어, 조금은 말려버린 느낌이 좀 있어요. 임프 소환사를 네, 꺼내기가 좀 애매합니다.
필드의 여지를 주지 않겠다.
자, 앤젤 선수 임프 소환사 이후에 활큐기.
저거를 정리를 해도 죽음의 메아리로 다시 한번 살아나는 캐론 블러드 후프고.
손패가 좀 아까 좀 많이 말렸죠.
네.
그렇습니다. 자, 앤젤 선수 약간 좀 코너로 몰린 듯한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지금은 정리를 해도 들고 있는 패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다음에 들어오는 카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들고 있는 손패가 하수인이 아니고 어, 주문형 버프 카드이기 때문에 뭐 지금 딱히 들고 있다고 해서 도움이 많이 되진 않죠.
그쵸. 어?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일단 본진을 칩니다.
어, 이거 본진 친다는 얘기는 저 임프 소환사로 저 하수인이 정리가 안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글쎄요, 이렇게 되면은 전사가 자기 본진을 때리기만을 바라는 그런 상황으로 좀 몰고 가야 되는.
네.
그런데 아마 베나 선수는 절대 그렇죠. 이렇게 허용을 해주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본인이 이기는 법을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무리 안 하죠.
자, 방어군 제작자와 지금 영웅 고유 특성으로 쉴드가 사가 생긴 이후에 고통의 수행사제까지. 자, 필드를 지속적으로 장악해주고 있는 졸린베나 선수.
아, 너무 힘들어지는데요. 지금은 선교사, 예, 여교사를 꺼내도 어렵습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어찌됐든 지금 하수인으로 이제 필드를 가지고 있는 지금 전사가, 필드를 먹고 있는 전사가 약간은 좀 우위에 서고 있고요.
네.
무기까지 나오게 되면 이제 전사 금상첨화죠. 네, 아케나이트 도끼라던가 아니면 또 무기가 하나 나오게 되면은 좋은데, 어, 또 하수인을 꺼내면서 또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네.
자, 이번에 졸린베나 선수의 차례인데요.
자, 쓸 수 있는 mana cost는 여덟 개.
그렇죠. 데미지 줘서 드로우도 한 장 해주면서 공격력도 올려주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한 장 드로우.
너무 좋아요.
어, 방어구작이 또 나왔는데요.
지금은 또 한 장을 또 드로우하고 다음 카드를 보고 꺼내도 됩니다. 근데 그리고 지금은 여지가 너무 많은 게 선택할 여지가 아라시 무기 제작자를 꺼내가지고 무기로 하나를 정리를 할 수도 있고요.
아, 이제는 아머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죠.
와, 이러면은 네, 카드를 한 장 드로우하면서 방어력까지 올려줄 수 있는.
이렇게 되면 끔찍한데요.
자, 쭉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어, 쭉쭉쭉 쭉쭉.
자, 순식간에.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일말의 여지도 주지 않겠다.
아,
네, 방어
확실한 필드
요거
쭉쭉.
제압.
다시 한번 쭉쭉.
순식간에 새거가 되는데요.
이 전사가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아, 이거
여기에 거품 무는 광전사 옆에 끼고 있다 생각해보세요.
네.
끔찍합니다.
아,
말도 안 되는 제 쉴드가 총합 삼십이입니다, 체력이.
조만간 체력보다 방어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네.
네, 또 방마까지 들고 있어가지고.
전 온종일 낚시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친구 분위기 파악 못하고 네티팩을 초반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냥 어그로를 한번 끄는 정도로 사용을 해야 될 것
네. 아,
아, 이거는 뭐
같고요.
빠르게.
포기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냥.
그렇죠. 자, 일단 상대방의 본진을 한번 치고, 아, 서렌을 눌러버리네요, 앤젤
아,
네.
선수.
어려워요. 사실 초반에 임프 소환사 꺼내는 거 순간 베나 선수가 파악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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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사실 좀, 그, 이런 좀 흔한 이런 속된 말로, 어, 혐오스럽다, 이런 말을 좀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쉴드량이 정말 혐오스럽네요.
그렇죠.
네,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일단은 초반에 들고 왔던 앤젤 선수의 그 드루이드의 전략이 일반적으로 유저들이 많이 즐기는 그 빅 덱이 아니에요.
네. 네.
초반에 조금 필드를 장악을 해서 칠 코스트 이전에 피를 많이 빼자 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파악이 너무 쉽게 됐고 베나 선수가 대처를 너무 잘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서린을 올린 거를 너무 잘 막았다. 네, 그게 좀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뭐 방어전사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쉴드량이 엄청났거든요.
최근 들어서 어, 저런 또 방어전사가 유행을 하고 있는 게 저 맛에 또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최근 들어서는 점점 좀 대회나 이런 나오는 덱들을 보면 좀 안정적인 좀 덱들을 좀 많이 플레이를 하는데 어, 그래서 좀 전사, 주술사, 드루이드가 좀 많이 각광을 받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삼 전 이선승제로 진행되는 팔 강에서 오늘 앤젤 선수와 졸린베나 선수, 졸린베나 선수가 먼저 어, 선취점 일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 경기 마저 졸린베나 선수가 이기게 되면 사 강으로 먼저 진출하게 되는 거고, 앤젤 선수는 어떻게든 부여잡아야겠죠.
네.
네. 자, 지금 양 선수들 모든 준비가 끝이 났다는 사인이 떨어졌네요. 자, 그러면 바로 어, 팔 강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세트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졸린베나 선수가 이번에 사냥꾼을 선택을 했고요. 엔젤 선수는 전사를 선택했네요.
네.
어, 지금 베나 선수가 들고 온 양꾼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예, 놀자님이 양꾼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
네. 최근에 이거 덱을 딱 들고 있는 핸드를 보니까 돌진 덱입니다. 그냥 아마 거의 게임의 승부는 사, 오, 사 코스트에서 오 코스트 사이에 어, 승패가 좀 많이 갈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돌진 양꾼과 그리고 이제 청소부를 키우는 어, 개들을 풀어라를 활용을 해서 청소부를 키우는 두 가지 종류의 양꾼이 많이 보이는데, 돌진 양꾼 충분히 그 핸드가 좀 마음에 들게 들고 온다면은 오 코스트 이내에도 네, 체력을 거의 십 이하로 빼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돌진냥꾼에게 굉장히 또 그 방어 고제자가 거의 극상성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가운데 글쎄요.
어, 그런데 핸드가 아니 이세라와 데스윙이 왜 이 타이밍에 출동을.
좋진 않아요. 일단은 뭐 데스윙 이세라 이거는 네 장 중에 두 장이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두 장 들고 게임하는 거거든요.
그쵸.
아, 일단 뭐 쌍용 들고 시작하네요.
어, 이러면은 만약에 이거 지금 베나 선수가 그렇게 초반에 막 몰아붙일 수 있는 그런 핸드 보유는 아니거든요.
네.
만약에라도 만약에 베나 선수가 정말 좋았다면은 뭐 데스윙 출동하기도 전에 끝날 수도 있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쌍용 들고 시작하는데 쌍욕이 <laughs> 나올 수가 있는.
네, 그렇죠.
어, 그렇죠.
네.
예, 용이고 뭐 욕이고 뭐 뭐라도 나오겠죠.
아, 지금은 베나 선수 굉장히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초반 카드 덱은 어떻게 보면 이제 상대적으로 졸린베나 선수가 약간 좀 유리하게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네.
자, 엔젤 베나 선수 그래도 뭐 게임 초반이니까 네, 이후의 상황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네, 아직 모릅니다. 그리고 데스윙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정말 까다로운데요. 네, 자기 핸드를 전부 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필드 장악한, 아, 장악을 당한 사이에 자, 당한 상황에 한번 일발 역전으로 쓸 수 있는데 쉽지만은 않아요.
어우. 이제 추적으로 카드 땡겨오죠.
예.
아, 근데
어!
음,
딱히 근데 마음에 들진 않아요. 지금 세 장으로 땡긴 카드가 어, 딱히 마음에 드는 카드는 아니거든요, 지금.
뭐 지금 대머리 수리보다는 그쵸. 예. 늑대기수나 오염된 노움이 좋은데 돌진 카드를 들고 오네요.
네. 일단 전부 다 조코스트가 나왔었고요. 자, 이번에는 엔젤 선수의 차례.
아, 이게 또 저 노움을 때려 죽이자니 또 아프고 안 죽이자니 거슬리고 정말 소, 그러면서 또 손에 들어오는 손패 자체는 또 굉장히 애매한 핸드들만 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글쎄요.
저게 정말 이게 지금 극후반이었으면은 무엇보다 든든한 그런 카드들이었는데요.
그렇죠. 지금 뭐 베나 선수도 사실 자기가 원하는 흐름대로는 못 가고 있어요. 원래 이 코스트, 일 코스트에 노움을 꺼내고 뭐 이 코스트 돌진 멀록을 꺼내고 삼 코스트에 또 돌진할 수 있는 늑대 기술을 꺼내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본인이 원하는 흐름대로 지금 하수인을 못 꺼내고 오 코, 오 턴까지 갔다라는 거는 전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아요. 이제 좀 이제 몰아붙이려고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늑대 기수 이후에 자, 고정사격까지.
체력 오를 빼놓습니다. 자, 이번에는 앤젤 선수.
아, 드디어 나왔네요. 방어 제작자. 나오긴 나오는데 들고 있는 그 라그와 이세라 데스윙이 너무 걸리적거리네요, 정말.
네, 정말 쓸 수
그렇죠.
네, 진짜 전설 카드가 <laughs> 잔치네요,
있는 카드가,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돌진 냥꾼 상대로는 그 마무리 일격이라는 카드 자체가 사실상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진짜.
네.
오, 이거는 글쎄 좀 과감하다면 과감할 수 있는 판단인데 조금은 아까워요. 예, 아까울 수 있는데 어찌됐든 후반 가면 내가 이긴다란 판단인 것 같아요.
네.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이세라와 지금 뭐 라그와 있으니까 교환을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필드 정리 이후에 턴을 넘겼고요. 자, 일단 졸린베나 선수.
그렇죠. 이제 슬슬 데미지를 많이 줌으로써 어느 정도 체력 작업을 해놓는 게 굉장히 더 중요합니다.
네. 자, 반면에 앤젤 선수는 지금 한 번, 한 턴 한 턴이 굉장히 좀 위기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어, 이제 그거 이제 꺼내지 않으면은 피가 너무 많이 빠져서 힘들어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일단 꺼내야 돼요.
아, 바로, 네, 라그나로스. 자, 불의 세례가 어느 쪽으로 날아가게 될지.
아, 근데 지금 또 마나골렘을 도끼로 때려 죽이자니 어, 본인의 체력 보유 상황도 만만치 않아서
네, 너무 아프고. 근데 그래도 또 라그가 바로 죽는 거를 미연에 방지하고 싶으면은 조금 제거를 해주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글쎄요.
그쵸. 뭐라도 하나는 제거를 해주고 가는 게 좋아요.
그렇죠.
레오크를 잡던지. 과연?
자, 라그나로스가, 아,
아, 일단
아!
본진을 들어가네요.
본체를 때렸네요.
사실 네, 본진을 때리는 것보다는 지금 하수인을 좀 때려주는 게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자, 이렇게 되면 졸린베나 선수. 자, 일단 꺼내들 수 있는 카드는 굉장히 많고요.
베나 선수도 지금 썩 본인이 생각한 턴에 상대 피를 많이 못 뺐어요.
네.
얼추 이제는 어느 정도는 이제 베나 선수 머릿속에는 킬각이 어느 정도 나왔을 거예요. 지금 살상명령 당장 들고 있고요.
네.
거기다가 또 멀럭 돌진도 하나 있기 때문에 지금 육 데미지, 팔 데미지, 다음 턴에 팔은 충분히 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 지금 머릿속으로 계산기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졸린베나 선수.
네, 아니면은 지금 대머리 수리를 꺼내가지고 뭐 올빼미와 같이 연계를 해서 한 장을 더 본다던가.
네.
아, 그렇게 하면 근데 코스트가 좀 부족할 수 있겠네요.
자, 일단 신중하게 계산을 하고 있는데,
아, 조금 부족한가 보네요, 데미지가 지금.
네.
네.
일단 오 데미지를 주려면 필드에 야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살상명령이.
시간을 조금 더 끌면은 앤젤 선수가 후반부에 몰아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일단 손패가 어떤 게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저기서 또 방패 막기라던가 막 이런 식으로.
네. 자, 일단 올빼미로 침몰 겁니다.
아, 이런 플레이 굉장히 좋죠. 더 이상의 추가 아머를 차단한다.
네. 자, 고중사격 이후에,
이러면 지금 본인이 생각한 건 다음 턴에 끝내주겠다라는 거죠.
자, 체력이 이가 남은 앤젤 선수입니다.
앤젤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끝내야 돼요.
지금 끝내야 되는데,
손패가 뭐
네, 지금 각이 전혀 지금 안 나오는 상황이죠.
자, 일단 방법을 어떻게 좀 생각해보고 있는데요.
와, 근데 진짜 완전 극후반 덱인가봐요. 무겁게, 엄청 무겁게 들고 왔어요, 덱을.
안쪽에는 뭐 본인이 원하는 핸드들이 뭐 격돌이라던가 많이 있을 텐데 뭐 운이 좋지 않게 계속해서 고코스트 하수인만 올라오다 보니까.
네. 일단 이 선수한테 지금 뭔가 그 코스트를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치트키를 준다고 하면은 거의 뭐 무적의 상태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기겠죠?
네.
아, 사실 이게
아니요, 지금은 근데 뭐 여기 있는 핸드를 다 쓴다고 해도 끝납니다.
아, 방법이 없나요?
네, 뭐 저 전사의 고유 기술을 뭐 열 번 이상 쓰지 않는 이상은 힘들죠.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 그롬을 꺼내 드는데요.
지금은 끝났죠.
네, 방법이 없어요.
네. 지금은 냥꾼이 그 본인 기술만 써도 끝나요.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laughs>
지금 뭐 정리, 정리를 해도
글쎄요.
일단, 일단은 정리까지는 했거든요.
어, 되나요? 데미지가? 어? 네, 안 되죠. <laughs> 저는 이게 뭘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끝났죠. 이거 냥꾼의 고정사격.
자, 종료를 하면서 한 번에 자비심을 바라나요? 아, 네. 자, 고정사격으로 <laughs> 고정사격으로 경기 종료되면서 자, 졸린베나 선수 사냥꾼으로 말끔하게 승리를 가져온 데 성공합니다.
자비심이요?
이게 베나 선수 핸드도 사실 돌진냥꾼의 그 초반에 원하는 핸드를 다 들고 하지는 못했어요.
네.
좀 잘 안 풀렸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앤젤 선수의 덱이 너무 무겁게 초반 핸드 보유도 너무 안 좋게 시작하다
네.
그쵸.
보니까 네, 제대로 막아내지 못했고
네.
네.
네, 결과적으로 베나 선수가 깔끔하게 이 승으로 끝내네요.
확실히 이게 어, 본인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내 손패가 얼마나 좋냐 나쁘냐의 싸움인데, 제가 아까 쉬는 시간에 선수들한테 요즘에 어떤 게 좀 많이 강해요라고 물어봤더니 선수들은 그냥 네트페이글 카드 잘 뽑는 쪽이 이겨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장난스럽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만큼 또 카드를 많이 보유하고 원하는 카드를 쓰는 쪽이 유리하지 않나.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어느 정도의 그런 운도 작용하겠습니다만 그 운을 잘 활용하려면은 그 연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카드대가 어떤, 어떻게 꺼내 드냐에 따라서 정말 또 실력이 천차만별로 나눠지는 게 또 말이 헬스, 아, 헬스스톤이 아니죠. 하스스톤의 매력이니까요.
네.
자, 이렇게 오늘 팔 강 두 번째 경기까지 어, 마무리가 되었고요. 팔 강은 네 번째 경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정말 경기가 치르면 치를수록 기대되는 선수들이 쭉쭉쭉 나오고 있으니까요. 마치 네트팩을 뽑아내는 것처럼 네, 세 번째 경기도 많은 기대 부탁을 드리고요.
네.
저희는 잠시 후에 팔 강 세 번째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